음.
지님 슈퍼채팅 십사만 천오백 원 감사합니다. 두목님 금지.
또 너만 금지 아니면은.
왜 자꾸 나한테만 그래?
아싸, 나 먹어야지.
왜 자꾸 나만 갖고 그래? 많이 먹어라 마누라. 지금 어? 무슨 콜라 컴온입니까? 먹지를 못하는데. 원래 레드론만 먹으려다가 오랜만에 간, 된장이랑 반반. 아, 이, 이, 이 찝찝하고로 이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양념이 묻어있어. 아이씨. 오, 맛나 버리겠네. 맛나게 좀.
이거를 녹여주세요.
음.
겨드랑이에 끼고 있어.
이거 이건데 여러분들 이거 이게 광고가 아니고요. 우리가 지금 두 번째 구매하는 건데, 야, 이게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 네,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거 진짜 대박이에요, 대박 이거 진짜. 우린 여기에다가 이제 열무김치 조금 이제 썰어가지고 넣어서 먹습니다. 어이, 펩시 존맹구 잘 그냥 불알 껍데기 다 열고 잘 들어. 그냥 싫어 그냥 씨봉새야. 싫은데 이유 있냐? 아, 그게 무슨 개에 비용 걸리는 소리예요. 내가 펩시를 싫어한다고 펩시를 먹는 사람들까지 싫어한다. 아, 그러진 않아요.
자, 배달이요.
음, 이렇게 이렇게 우리는 여기 이렇게 어, 열무 이렇게 썰어가지고 어,
음.
하, 너무 안 녹아가지고 이거
그러니까 내가 겨드랑이에 끼고 있어 그랬잖아. 나는 됐어. 너 거 많이 넣어, 너한테. 너 양이 많잖아.
어, 임자 많이 먹어.
무조건 김도 넣어야 돼.
아, 김 넣어야지.
열무랑.
음,
배추김치 익은 거 얇게 썰어가지고 그렇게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음. 그럼 치킨 치킨 먹자. 맛나게 먹을게요. 음. 아, 이거 된장 이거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나네.
못 맡았는데?
음, 아, 좀 녹았다 이제. 아, 이게 여름에 이, 이 먹으면 이렇게 살얼, 살얼음 해가지고 먹으면 진짜 아우 끝장나지. 에어컨 딱 틀어놓고 그냥 그냥, 그냥 봉아리 다 얼어버릴 거야 이 정도면. 야, 이거 면이 다 얼었네. 뭐 어때? 그냥. 음,
면이 언 김에 식사금지제가 왔습니다.
아, 네.
또 이렇게 면 녹일 시간을 또 벌어주는 이런 고객이 얼마나 저기, 어?
대박이지.
음, 최고의 고객이지.
최고의 고객이지.
근데 이거 안 터지면 이거 면 다 불어가지고 못 먹잖아 결국에.
그냥 먹어야지, 뿐 거 뭐. 국물이라도 먹어야지. 아, 만 이천 원!
아, 강원소.
생 만 이천 원 감사합니다. 형님 술 먹으니 전 여자친구 생각나는데 제가 병신인 걸까요?
고맙습니다.
어. 병신까지는 아니야. 아니야. 좀 찐따? 좀 요런 거. 예, 요 정도. 예, 식사 싫어. 식사 싫오. 그러니까 식사 싫어라는 말, 이제 그런 걸로, 어, 이제 먹지 말라는 겁니다. 예, 식사, 식사는 맛있게 마-, 밥을 먹어라. 아, 이제 이런 걸 뜻하는 거고. 아유, 괜찮아요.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뭐 후원 받아가지고 못 먹는 게 좋죠. 아무것도 없이 못 먹는 거면은 조금 그런데, 음, 좋, 좋죠. <laughs> 어? 아니요, 안 괜찮아요. 예, 안 괜찮아요. 지금 먹고 싶어 왜 미치겠는데 자꾸 이렇게 먹을 때마다 방해하니까 진짜 미칠 것 같습니다. 진짜 안 괜찮아요. 괜찮을 수가 없죠. 먹는 건데 이 음식, 이, 이 좋은 음식 앞에서 이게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아, 경,
아, 경진이 진짜.
얼른 줄 알았는데 얼른 드세요.
야, 경진아, 진짜 쟤 저, 쟤 저번에도 우리 살려주더니, 아, 진짜 고맙다.
아, 경진이 진짜.
아,
아, 이거, 아.
음, 진짜 냉 나온다, 진짜.
음, 야, 쿠팡 나와.
감동에 진짜 냉 나온다, 냉.
와.
아, 저번에도 그러, 어? 우리 진짜 못 먹을 뻔했잖아.
음, 와. 음.
지님 슈퍼채팅 십사만 천오백 원 감사합니다. 두목님 금지.
또 너만 금지 아니면은.
왜 자꾸 나한테만 그래?
아싸, 나 먹어야지.
왜 자꾸 나만 갖고 그래? 많이 먹어라, 마누라. 지금 어? 무슨 콜라 컴온입니까? 먹지를 못하는데. 왜 자꾸 나만 갖고 그래? 맛있어, 마누라. 천천히 먹어, 마누라.
너가 너무 불쌍하잖아.
괜찮아. 나는 저기, 나는 우리 마누라가 배가, 배가 부른다면 뭐 안 되지, 못 먹지.
그래, 손가락 빨아줘. 아니야, 손 빠진 건 괜찮아. 여기 조금 양념 있잖아. 그거라도 먹어. 그래.
아, 먹어라. 좀맹구야, 밟아버리기 전에. 가시 여기 교촌되고 싶어?
음, 괜찮은데?
엄마. 어? 지상렬 그 코미디언이라고 진짜?
진짜로?
진짜 코미디 그분이라고?
와, 팬이에요!
뻥치고 있네. 무슨 팬이야. 팬은 아니에요.
야.
솔직하게 얘기해야지. 저 형은 또 그런 거 좋아할 거야.
근데
어우.
야, 동전!
아, 지금 저기 지금 뭐 지상렬이고 지금 지금 그거 지금 주, 중요한 게 아니야. 나 이제 먹어야 돼. 아.
아!
왜 나만 가지고 그래?
백이님 별풍선 천사백십사 개 감사합니다.
허일공이 님 별풍선
야!
오, 뭐야, 뭐야?
감사합니다.
일사일사 먹어!
어, 뭐야, 저 우리 아프리카에서 씨부레, 뭐또 씨부레. 음, 오, 아주 싫어. 음, 너무 차가워 그냥 이게. 지금 국수가.
아, 나 근데 지금 빨리 먹고 싶은데, 아, 너무 차가워서.
음, 어, 너무 차가워 이게 거의 얼어 얼어 얼어가지고.
아, 좀 이빨이 시려.
음, 아유 고맙습니다.
와!